어, 어떤 이론상의 내용이 아니라 밧모섬에서 하나님께서 말세에 인류가 멸망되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생생한 다큐멘터리 기록을 계시록에 기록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세상 끝날까지 계시록 모든 재앙의 사건들이 일어나는 그 말세 때의 끝날 마지막 재앙의 날까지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음서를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보고 어, 계시록 주시지 않고 베드로에게도 계시록 주시지 않고 요한한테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열두 제자에게 마태복음을 통해서 재앙을 완전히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일부 신학자들이 어, 독일에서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 흥왕했던 신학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독일에서 일 차 대전 터지기 전에 네, 독일에서 흥왕했던 신학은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알지만 사실은 자유주의 신학이 흥왕하게 되는 배경 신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갈라디아서라는 신종복음이 나와서 복음서의 내용을 안 지켜도 다 천국 간다라는 쉬운 복음이 나온 뒤에 자유주의 신학이 퍼진 겁니다. 자유주의 신학이 독일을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자유주의 신학이 등장하려면 성경을 그대로 루터의 후예와 같이 성경 성경 이러던 독일 민족, 게르만 민족이 성경을 잘 믿다가 갑자기 자유주의 신학으로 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유가 썩은 물이 되기 전에 상한 우유라는 현상을 거친 다음에 썩은 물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신선한 우유가 갑자기 썩은 물이 되질 않습니다. 상한 우유 상태를 거친 다음에 썩은 물이 돼서 시꺼먼 물이 되는 것입니다. 상한 우유는 하얀색인데 독소가 있어서 그거 마시면 식중독이 걸리나 볼 때는 하얀색이라 우유같이 보입니다. 이와 같이 썩은 물이 자유주의 신학의 시꺼먼 물은 그냥 독일에서 유럽에서 생긴 게 아니라 신선한 우유와 같이 생생하신 예수의 말씀을 복음이라 믿지 않고 이제는 예수의 말씀을 내어버려도 갈라디아서 몇 절만 이해를 하고 예수의 이름 존재를 영접만 하면 예수님께서 지옥 자식이 된다는 경고들을 다 무서워하지 않고 세상 따라 살아도 다 천당 간다라는 상한 우유와 같은 상한 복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개하려는 자들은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받으라 할 때는 복음서 내용이 아닌 다른 걸 전하는 설교자들 저주받으라는 뜻이에요. 그건 갈라디아서 일 장이 무슨 뜻이냐면 독일 교회는 저주받으라는 뜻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독일이 예수님을 믿었는데 전쟁이 일어났다고 가르쳤습니다. 독일에서. 히틀러는 어릴 때부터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던 사람인데 상한 복음입니다. 상한 우유와 같이. 누가 예수의 말씀을 믿겠는가? 누가 구원을 얻겠는가? 다 음란하게 사는 것이다. 독일에는 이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지 않은 남자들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고 그걸 즐기는 독일 기독교인들을 위해 예수는 죽으셔서 남자들이 젊은 여자 보고 음욕을 마음에 품어도 다 천당 간다라는 내용이 유행을 했는데 전쟁 전에 유행을 합니다.